1월 8일 목요일에 펼쳐집니다. 경정 2회차 둘째 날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1번 이진우, 2번 박정아, 3번 김동경, 4번 김국흠, 5번 구현구, 6번의 김민천 선수가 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에 출전합니다. 제1경주의 소개 항주 타임은 2번의 박정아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박정아 선수는 소개 항주 타임에 이어서 평균 스타트 타임에서도 앞서 있고 어제 경주에서도 1승을 가져간 선수 바로 2번 박정아 선수가 되겠습니다. 3번의 김동경 선수가 어제 경주 3착을 기록했고 5번의 구현구 선수는 어제 경주 2착을 기록했습니다. 2번 박정아, 3번 김동경, 5번 구현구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들. 5번의 구현구 선수가 7점대 모터를 장착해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고 1번의 이진우 선수가 6점대 모터로 이제 또 두 번째로 좋은 모터 장착했습니다. 게다가 1번의 이진우 선수는 1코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있는 선수들 1번, 2번, 3번 선수들이 스타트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에는 문제가 없었고 이제 1턴 마크까지 통과. 인빠지기 1번의 이진우, 그리고 안쪽으로 2번의 박정아, 1번과 2번, 2번과 1번 두 선수가 이제 접전 경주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2번의 박정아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그 뒤쪽으로 3번, 이어서 4번, 5번, 6번 순으로 경주 펼쳐갑니다. 2턴 마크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2번의 박정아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2번, 1번, 3번, 5번, 2번, 1번, 3번, 5번, 4번, 6번 순. 3위권 싸움도 접전입니다. 안쪽에 5번의 구현구, 바깥쪽에 3번 김동경. 이제 1턴 마크 다시 통과. 2번의 박정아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 1번 그리고 5번, 5번의 구현구 선수가 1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대열 세 번째로 올라섭니다. 이제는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 순입니다. 뒤쪽으로 3번, 6번, 4번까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2번, 1번, 5번 순입니다. 2번의 박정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1번, 5번, 뒤쪽으로 3번, 이어서 6번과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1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